자, 반갑습니다. 오늘 이십이 년 이 차 대비 기관술 첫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기관술은 우리가 이제 해경에도 기관술을 하, 하지만, 어, 해경 일반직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관세직 세관들도 있고, 그 다음에 지방직도 기관술을 배우고, 그 다음에 군무원들도 기관술이라는 과목이 있기 때문에 이 과목은 모든 공무원이 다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거. 그래서 뭐 하나 특이한 건 없고요. 이 기관술 우리가 배우는 걸 베이직한 기본 가지고 이제 이렇게 조금씩 다르게 출제가 문제가 다르게 된 것 뿐이지, 어, 해양수산부도 마찬가지고, 예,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는 이제 기관술의 범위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 나온 것처럼 신화공 시험에 나온 것만 공부하자, 이것만 공부해도 충분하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해수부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공무원 중 기출을 쭉 보고 기출에 나왔던 것만 가지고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기출에 나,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거 정도까지는 알아야 한다는 정도는 제가 판단해 가지고 수업 내용에 넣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물론 수업에 제가 안 넣었다 해서 이게 기관술이 아니다 이건 없지만, 그렇게 보기 시작하면 너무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 이상 나오는 거는 그냥 출제진이 너 공부 안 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나오는 것들만 공부 잘 맞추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정해드리는 바운더리 안에서만 공부를 하셔도 충분하다는 거. 그 안에서도 문제를 풀더라도 수업에서 한번 다뤘던 내용이면 충분하고 저희 교재에 있는 내용이면 된다. 아, 이해하셨죠? 자, 이제 기출을 좀 분석을 해볼게요. 아직 여러분들 이게 가장 핫하죠? 이십이 년 일 차 얼마 전에 시험이 있었어요. 이십이 년 일 차 시험이 아직 문제를 공개되지 않았지만 요 안에서 출제된 걸 보니까 요거는 이제 일반직을 이제 대상으로 시험을 친 거거든요. 그랬더니 보니까 내연기관이 여덟 개, 냉동기 두 개, 펌프 세 개, 보조기관 하나, 이렇게 전기전자 세 개. 그러니까 전기를 보니까 특징이 쭉 보니까 그쵸? 십구 년 삼 차부터 해가지고 전기전자가 어떻게 나오냐면 시험이 이제 이렇게 다섯 개씩 처음에 나오다가 이제는 네, 좀 줄었죠, 이렇게. 근데 특징이 뭐냐면 이게 줄어들면서 내용이 기출에 나오지 않았던 전기 문제가 나온다. 이게 바뀌었는데 사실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기출에 안 나왔지만 나올 수 있을 만한 내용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걱정할 필요 없고, 요거를 이제 맞추냐 못 맞추냐 요 싸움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들은 사실 대부분 다 기본적인 내용들이라서 이 기본적인 내용들을 맞추냐 못 맞추냐 요, 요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커트라인도 한 구십 점 정도 맞았으면 충분했을 시험이었습니다. 자, 시험이 뭐가 나왔냐면 기관술 여덟 개 모두 기본이었고요. 이 기본이라 하는 거는 어, 다 기출이 다뤘던 내용들이고 기본서에 있는 내용들, 냉동기 두 개도 틀리면 안 되는 문제들, 펌프 마찬가지. 자, 전기는 세 개 중에서 하나가 기출 두 문제고 신유형 하나 나오고, 축계 하나 기본 내용, 외연기관 두 개 기본 내용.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문제 숫자를 보면은 열기관이 여덟 개예요. 여덟 개. 근데 우리가 만약에 외연기관이나 뭐 펌프도 중요하지만 시간 분배를 할 때 이해되신가요? 내가 어디에 좀 더 기관술을 공부할 때도 분배를 해야 될지를 고민하고 공부를 해야 돼요. 어차피 외연기관이나 축계는 나와봤자 하나 내지 두 개죠. 많이 나와야 두 개예요. 외연기관도. 그러면은 나와봤자 한두 개인 파트에서는 사이드를 볼 게 아니고 당연히 메인을 봐야 되겠죠. 메인을. 근데 신기하게도 열기관은 잘 신유형이 지출되지는 않고 워낙, 워낙 이제까지는 열기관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 안에서 돌아요. 그러니까 요 안에서도 어, 딱 나올 만한 문제만 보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요거는 너무 기본 내용이지만 우리가 너무 등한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실수를 가장 많이 하는 내용도 요 파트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 봐보시면 틀린 게 여러, 여러 거 틀, 여러 거는 내가 몰라서 틀린 거는 뭐 그렇치더라도 알아서 틀렸다 하는 파트의 대부분은 이 기간, 이 열기관이 가능성이 높아요. 그냥 그만큼 열기관을 처음 배우기도 하고 보다 보면은 제일 많이 그 복습을 한 파트가 열기관이기도 하거든요, 사실은. 그러다 보면은 좀 더 내가 등한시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항상 열기관 여덟 문제가 많이 나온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요 안에서는 절대로 틀리면 안 된다 생각하고 나머지도 기본 내용이니까 그 안에서 틀려야지. 근데 틀리면 안 되지. 근데 요 안에서 나올 만한 것들만 나오겠다. 자, 어떻게 나왔냐면 이번 일 차 기출이 웃긴 게 이제 일 번부터 육 번까지가 다 그냥 <laughs> 열기관만 쭉쭉 하고 끝나니까 펌프 쭉 나오고 뭐 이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나왔거든요. 보시면은 사행정, 이계행정 비교하는 문제 나왔고, 그 다음에 지압선도 나왔고요. 배기온도 상승 원인. 이쪽 보시면은 한번 공부하신 분들은 뭐 당연한 것들이죠. 틀리면 안 되는 파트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만 좀 특징이 있다면 어, 예, 마찬가지 십 번까지 보세요. 윤활유의 구비 조건 나왔고요. 팔 번 문제가 링의 펌프 플러터고요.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간정냉매 종류. 근데 이것도 기출에 있어요. 다음 중 뭐 직접 냉매 조건이 아닌 것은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요 안에 종류들 다 있죠. 교재에도 있고. 그냥 교재 쭉 나열하고 여기서 간접냉매 종류 물어보는 문제였어요. 그 다음에 우리 알고 있는 냉동 사이클에 대한 거 막 쭉 설명해 놓고, 내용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기본 내용들이었어요. 그다음에 펌프 비교 회전도 문제, 왕펌프 종류, 이건 쉬운 문제죠. 그러니까 전부 다 기출에서 이미 다뤘던 열두 문제 전부 다 기출에 다뤘던 문제, 틀리면 안 되는 문제들인데, 아까 보시면 제가 여기서 지압선도 있잖아요. 이 번 문제. 이 사람은 틀렸어요.
이 사람 공부 잘했어. 이, 아, 이 사람이 이제 기출을 이제 끝나고 자기 시험지를 찍어준 걸 제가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어차피 그거 나오겠지만 저기 기, 오픈 되겠지만 그럼 보시면은 내연기관의 지압선도 및 지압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네, 제가 늘 말한 거 있죠. 옳지 않은 건 X 쳐라 이렇게. 이 사람은 전체에서 어, 한 개를 틀렸어요. 기관술 이 시험을. 근데 보시면은 제가 뭘 말하고 싶냐면 기역부터 비읍까지 있어요. 일단 많죠. 그러니까 이제가 기출에 나왔던 거는 잠깐 네 개 정도 해가지고 나온 거였는데 얘 보시면은 기역부터 내용을 쭉 이렇게 길게 써놓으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어떻게 돼요? 쉽다고 느껴요? 어렵다고 느껴요? 어려울 것 같아요? 쉬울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아, 쉬운 문제라도 뭔가 박스가 많아지면 태워야, 그치? 일단 내용이 일단, 일단은 오, 실수하면 어떡하지? 라는 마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근데 그 파트가 또 지압선도예요. 지압선도. 그러니까 제가 매번 주간평가 칠 때 약간 느낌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보시면은 한번 다녔던, 다녔던 분들 보면 제가 늘 이렇게 막 이런 것도 박스로도 막 이렇게 많이 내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낸다 하면은, 어렵게 낸다 하면은 기본 내용을 이런 식으로 박스로 내든지 이러밖에 없다는 거예요. 낼 수 있는 방법은 열기관 파트에서도. 그러니까 문제를 볼 때에도 항상 저렇게 내가 박스로 저렇게 나왔을 때에도 항상 저게 맞는지 틀린지를 항상 알게끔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이게 기관술이 해경은 박스 문제가 많고 나머지 시험은 박스가 없어요. 거의 해경만 박스가 많은데 요안을 박스를 하나만 틀려도 틀리기 때문에 절대 문제 하나를 꼼꼼하게 기본 내용을 다 알아야 한다 라는 거. 자, 이 보시면은 자, 이제 이십 번까지 보면 <clears throat> 동기발전기 전격전압 문제 나왔는데, 전기는 동기 전격전압, 그 다음에 전기자 권선법, 그 다음에 회로 설명하는 거 세 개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기출 새로 나온 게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이제 아예 기출이 안 나왔던 새로운 유형이 두 개 나왔고, 여기 전격전압이 나오지 않는 원인은 이거는 기출 문제 똑같이 나왔어요. 그냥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똑같이 나왔고, 수력손실 종류도 시험에 안 나왔었어요. 이것도 신기출이었고. 근데 기출은 처음 나왔지만 수력손실 종류는 우리가 자주 보는 거죠. 기본서도 있고 객관식 문제집 자주 다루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 문제가 종류를 어, 나오는 거 쉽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세 문제가 나왔고, 나머지는 역하나 뭐 프로펠러, cavitation, 뭐 유량 및 유속은 기출문제 똑같이 나왔고요. 뭐 기술공말 원인 뭐냐 이것도 그렇게 이상하지 또 그냥 기출쯤 나왔어요. 그러니까 따져보면은 아까 피브이 그거 지압선도 그 긴 거 어려울 만한 내용 그 하나랑 그 다음에 뭐 요, 요 세 개 정도. 근데 이것도 매번 보는 거기 때문에 그나마 어려웠다 하면은 두 개 정도 말고는 다 기본 내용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기관술 자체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생들이 구십 점 정도 커트였단 말이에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내용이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내 말은. 기출이 어렵지 않, 않아서 불구하고도 이 적게 뽑는 이 일반직 시험에서도 커트라인이 두 개, 세 개 틀리면 틀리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 그냥 누구나 다 맞춰야 되는데 이 정도는. 그래서 그 정도로 뭐냐, 기본 내용이지만 실수를 굉장히 많이 했다는 뜻이죠. 까고 보니까 합격자 발표 날 보니까 어, 너무 너무 높게 했는데 커트라인 했는데 다른 이 기관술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쉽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커트라인이 높, 높진 않았다는 거. 자, 전기자 권선법은 봐보세요. 제가 이, 이 전에 수업할 때 늘 하는 거지만 물론 직류기 동류기 여기 있는 조건 비슷하기 때문에 이 전기자 권선법에 대해서 갖고 와서 이제 파권하고 준권 얘기하면서 우리 교재의 내용이 있죠. 이 내용 전기자 권선법, 요 내용이 그대로 시험에 나왔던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어렵게 나왔는데 또 더군다나 박스로 나왔어요. 기역부터 미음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그냥 아 이런 안 나올 거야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한번 다뤘던 내용들은 다 기출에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거 보셨던 분들은 뭐 당연히 맞췄을 겁니다. 내용은 어렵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 수력 손실 문제도 마찬가지. 이미 다 강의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죠. 그 다음에 회로 설명. 이거 기억나나요? 저번 다녔던 분들. 회로에서 이 버튼 피브이 원, 투, 그 다음에 이거 릴레이 눌러가지고 기본 이게 켜지면은 뭐가 떨어지고 이렇게 해졌습니까? 태호 기억나니? 기억이 안 나? 어, 오케이. 이렇게 했었어요. 이렇게 기로 회복, 어, 회로를 기본 스위치하는 거. 근데 기출에도 똑같이 나왔죠. 세 개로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 타이머를 눌렀을 때 어떻게 떨어지냐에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된 상태인지를 물어봤어요. 아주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고 아, 어, 충분히 우리 범위 안에서 보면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뭐냐, 예, 책임 노력이면 구십 점은 가능하다. 그것도 싹 가능하다라고 썼는데, 왜냐하면 기출을 그냥 이십, 아까 제가 처음에 전기가 줄어드는 추세에서 보시면은 기관술이 이제 자꾸 기출에 나왔던 것도 나온 형태가 아니고, 이제는 기관술 나온 사람들이 이제는 기출이 안 나온 게 뭐가 있을까? 신기출이 뭐가 있을까? 근데 그나마 열기관이나 다른 것들을 많이 냈으니까 내기 쉬운 게 전기예요, 전기. 그러니까 우리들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당연히 합격을 목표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기관술은 제 생각에는 의경 같은 친구들은 이 기관술은 굉장히 좋은 과목이에요. 왜냐하면 기관술은 의경 분들은 구십 점 이 자체가 사실은 아, 선생님 쉽다 하지만 나는 너무 어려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고, 실제로 이해하기보다는 암기 위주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모여서 오프라인 같은 경우 굉장히 스터디도 많이 하면서 이해를 바탕으로 어, 이런 책들을 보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구십 점 정도는 어, 진짜 어렵지 않다라는 거. 일단 구십 점을 찍고 가면은 다른 과목들 할 수 있겠죠. 다른 과목들 한 두 개, 세 개 정도 목표할 수 있잖아요. 어쨌든 네 과목 안에서 아무리 적게 뽑는다 해도 열 개 미만 들어오면 합격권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열 개 미만 들어오면 네 과목에. 그러면 여기에 효자 과목이 무조건 기관술이 돼야 되겠죠. 기관술 우리는 최소 목표를 구십오 점 정도는 목표로 갖고 갑시다. 알았죠? 구십오 점을 맞기 위해서는 진짜 봤던 기본 내용을 기본 내용 위주로 이해하고 계속 물어보고, 그 다음에 온라인 듣는 분들도 우리가 질문 답변 게시판이 있으니까 얼마든지 질문하시면서 음, 저한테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기관술 절대 어렵지 않다는 거 이미 한번 좀 공부하셨던 분들은 어렵지 않다고 느낄 거예요. 하지만 시험장 가면은 떨려요, 떨려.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것만큼 팔십 퍼센트밖에 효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항상 수업 들을 때도 교재 볼 때에도 재수하셨던 분들이 항상 제가 말하죠. 재수가 항상 무섭다. 왜냐하면 익숙해진 것만큼 소중하게 다루지 않는단 말이에요. 익숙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친할수록 더 잘해줘야 되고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가깝다고 함부로 하면 안 되겠죠? 특히 우리 엄마, 엄마 아빠들한테 화내고 쉽게 그러면 안 되듯이 우리가 기관술을 제시하셨던 분들도 마찬가지 책 두 번 볼 때는 내가 안다 생각하지 말고 다시 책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보면서 깊어지고 성숙해지는 기관술이 되어서 반드시 이 차 시험에 백 점 아니면 구십오, 진짜 망하면 구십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공부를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알았죠? 네, 그래서 기관술 합격생은 늘 학원에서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이번 밤만큼은 더 확실하게 해서 기관술은 다 먹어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죠. 자, 어, 해양수산부 또 보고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잠깐 다루고 갈게요. 해수부는 총 세 문제가 나오는데 그 중에 기관 파트는 어 이제 한 파트로 기관 안에서도 세 문제가 나와요. 예, 주관식이고요. 이 세 문제 안에서 이제 작은 문제들이 나오면 그거를 쓰는 건데 예시를 들어보면 이렇게 올해 기출, 장, 올해 기출이죠. 어, 올해 기출 이게 나왔습니다. 일 번에 내연기관 문제 나와서 최적의 효율 공식 쓰시오. 그 다음에 축과 베어링, 아브레시브 마모에 대해 설명하시오가 있었는데 요거는 해사고 교과서에 남아있는 내용이지만 저는 다루지 않은 내용이에요. 이거는 몰라도 상관이 없었어요, 사실. 자, 삼 번 보면 출력 증대시키는 방법, 윤활유 첨가제 네 가지, 그 다음에 서징, 그다음에 과급기 역할을 쓰시오. 이렇게 다 쓰는 거예요. 쓰는 거고, 직류 전동기에서 마찬가지. 여기서 우리가 전동기 같은 경우도 우리가 맨날 교류만 배웠는데 시험에는 직류가 나왔어요. 직류 전동기가 시험에 나왔고, 네, 보조기계는 압축공기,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안에를 박스로 만들어 놓고 안에는 숫자가 뭔지를 넣는 이런 문제들, 그다음에 유청전기 종류하고 설명 이런 것들, 음, 이런 것 이런 식으로 나와요, 시험이. 그러니까 크게는 세 개의 문제가 나오고 요 안에서 이제 작은 문제 나와서 요 문제가 뭐 한 십 점, 예, 오 점, 뭐 십 점, 하나당 뭐 오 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해수부에서는 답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가 있냐면 <laughs> 네, 글씨체입니다. 네, 이번에 어, 한 명 어떤 케이스가 이제 답을 다 적었는데요. 이제 시험에 걔는 어, 쉽다 생각했어요. 다 적었고 너무 쉬워서 너무 빨리 썼대요. 보자마자 까먹을까 바로 썼는데 시험장 가서 봤더니 점수가 오십오 점 나왔다는 거예요. 실제 점수가 이렇게 공개됐을 때 말이 안 되잖아요. 다 썼고 내용도 다 아는 내용들인데, 근데 이유가 뭐냐면 걔가 쉬우니까 자기가 봤을 때 쉽고 아 이거 빨리 하면 되겠다 싶으니까 원래 악필이었는데 더 악필이 된 거죠. 왜냐면 주관식 시험은 누가 채점을 하냐면 현직에 있는 구급들 있잖아요. 구급 현직들이 와서 이걸 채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주관적인 거예요. 이걸 보고 이게 맞으면은 이제 오 점 이런 식으로 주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거를 맞는 것도 불구하고도 글씨가 악필이고 못 알아보겠으니까 아 모르겠다 하고 일단 사람 마음이 어떻겠어요? 싫잖아요. 그러니까 점수를 안 주는 거예요. 틀렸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해수부 준비하는 분들은 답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말씀드린 글씨체 참 그래요. 이게 주관식이다 보니까 채점을 사람이 하고 사람의 그 역량에 따라서 점수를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고 똑같은 내용이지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실체를 최대한 반듯하게 써야 어, 채, 채점하는 사람들도 일단 좋은 느낌을 가지고 이 답안지를 보겠죠. 그러니까 요것도 꼭 기억하시고 이런 식으로 어떤 해수부는 나온다는 거. 근데 요, 요것도 다 우리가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신다시피 뭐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해사고 교과서를 꼭 참고하시라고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같이 보셔야 돼요. 저희 기본서도 있지만 제가 또 기본서에 다루지 않는 또 뒤, 아주 뭐 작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아까 아브리시 마모 같은 거 그런 것들은 해사고 교과서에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또 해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 어, 기본서를 기본을 하지만 해사고 교과서를 또 같이 이렇게 해서 예, 보셔야 돼요. 같이. 왜냐하면 해사고 교과서 설명이 조금 더 쉽게 나왔, 고등학생 대상으로 썼기 때문에 좀 더 쉬워요. 네, 이런 게 있으니까 같이 보길 바라고. 그 다음에 관세 지방직 공무원들은 시험 문제가 어 이제 객관식인데 해, 그 보시면 해기사 문제처럼 나온다 보면 돼요. 근데 해기사 문제처럼 나오는데 문제가 어렵지 않고 쉽게 나오니까 요 분들은 강의는 이걸로 들으시고 기본 내용 다 끝나면은 이제 객관식 문제 중에 그 뭐 박스로 나온 문제들을 뭐 이런 문제들 볼 필요 없이 그냥 해기사스럽게 그냥 사지선다형 문제 같은 거 단순한 문제 틀리지 않는 식으로 그렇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세직도 어 물리가 예전에는 조금 어렵게 나왔었는데 이제는 기관술이 조금씩 어렵게 나오고 있으니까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은 제가 예전에는 육 급, 오 급으로 했지만 이제는 사 급까지도 같이 예, 사 급 수준까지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관세나 지방직 준비하시는 분들.
자, 나머지는 예전에도 막 한참 어렵다고 했던 내용들 일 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다 이런 식으로 하도 친구들이 어렵다고 막 할 때가 있어가지고 그때도 다 이렇게 만들어 드렸었는데 그냥 다 배웠던 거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 우리가 복습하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에서 있는 그대로 배우지 말고 있는 걸 바탕으로 이제 문제도 풀어가면서 생각해보고 또 어떻게 바꿔낼까 생각해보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사이드를 보지 말고 있는 거를 어떻게 내가 틀리지 않을까, 어떤 식으로 나오면 될까, 이것도 저도 반영해가지고 주간평가 내고 하는 거니까 앞으로 여러분도 주간평가 칠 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일부러 제가 어렵게 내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많이 틀려놔야 시험장에서 맞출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틀리는 게 중요합니다. 틀리고 틀린 걸 보완하고 또 틀리고 보완하고 틀, 이 작업을 해야지 계속 맞춰가는 작업을 이렇게 하다 보면 자신감 늘 수 있지만 사람이 참 신기한 게 간사해서 뭔가 그 간절함을 가지고 달려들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막 뒤죽이려고 어렵게 이러진 않고 여안에서 헷갈릴 수 있겠다 하는 것들은 제가 좀 고민해가지고 내는 거니까 주간평가도 한 칠십오 점 정도 맞으시면은 잘하신 거고, 주간평가를 만약에 팔십 이상 맞았다 이러면 시험장에서도 그냥 백 점 맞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이십 점 정도 이렇게 보면 돼요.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 어, 주, 우리가 주간평가를 치는 음, 성적을 평균을 보면 항상 한 칠십 점? 예, 이어서 왔다 갔다 하니까 평균이. 음. 자, 기관술 공부 방법은, 기관술 우리가 이제 그 강의 듣지 않습니까? 기본서하고 해석학 교과서 요 두 개를 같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문제집은 윈큐 육 급을 항상 보세요. 제가 요 현장에 보면 여러분 좀 안다고 육 급 안 보는 분들도 은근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육 급 당연히 보셔야 돼요. 육 급은 당연히 맞추고 가는 거예요. 육 급은 내가 뭘 실전하는 게 아니고 가장 기초적인 베이스를 만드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항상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객관식 풀고, 그 다음에 기출 어떻게 나왔지? 기출문제 분석해보고, 이렇게 이 세 가지 이 순으로 가시면 돼요. 이걸 건너뛰고 간다? 나중에 여러분이 영어를 한 사람이 가는 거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항상 기초적인 문제를 알고 나서 여기서 이제 틀렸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초적인 문제 틀렸다 잡고 잡고 기초를 잡고 이렇게 가는 거. 맞춘 게 중요, 중요한 게 아니고 왜 답인지를 생각하면서 가는 거. 그리고 제가 문제 풀 때 강조했던 거 일 번 이거다, 이걸 하면은 이거는 우리는 체크할 때 틀렸는지 맞았는지만 체크해야 된다 했죠. 여기다 답 몇 번이다 체크할 필요 없다 했어요. 왜냐하면 요 문제는 뭐 할 거니까? 한 번 더 볼 거니까 최소한 한 세 번, 네 번 풀어봐야 되겠죠. 그러려면은 문제집은 항상 깨끗해야 돼요. 문제집은 그냥 맞았는지 틀렸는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시험장 갔을 때 내가 일단 최소 세 번 이상 틀렸다는 문제들은 아주 여러분 입장에 있어서 고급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답 문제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 시험 가까울수록 아까 여기 있었던 틀렸던 문제들, 내가 많이 풀어봤던 것 중에서 틀렸던 문제들만 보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맞춘 문제 또 맞춰요. 틀린 문제를 또 틀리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론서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헷갈리고 항상 안 외워지는 파트가 있긴 해요. 이 부분 나, 나, 남겨놨다가 요약 파트에서 계속 자주 보는 거. 내가 헷갈리는 이론서들, 그 다음에 오답노트, 요약집, 요 세 개만 가지고 시험장에 가는 거예요. 다 내용을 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자, 그래서 항상 개념 강의가 끝나면 바로 문제 풀어봐야 돼요. 기관술은. 이론을 내가 이해를 했으면 아, 이 대충 이런 말이구나 하면은 바로 문제 풀어보면서 아, 내가 이해 잘못했나 하고 다시 이론 돌아가서 이 개념 이거 틀렸는데 이런 개념 아니었어? 하고 다시 이론서 다시 이론을 점검하고 다시 문제 풀고 돌아가서 이걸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요 이론이 어떻게 문제가 되는 거지? 요 이론이 어떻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럼 내가 요 있는 이론을 뭘, 뭘 내가 잘못 이해했지? 이걸 생각하면서 두 개를 항상 같이. 우리는 결국 이거를 맞추는 거지만 이거를 만드는 뿌리는 이거기 때문에 항상 이거 두 개를 비교하시면서 내가 배운 개념을 가지고 문제에 적용하는 그 재미를 느낀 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이해했던 이론을 가지고 이렇게 맞췄는데 왜 틀렸지? 아, 내가 단순히 이걸 지식, 이 부분을 몰라서 그랬구나. 그럼 요걸 하나 장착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문제를 계속 내가 사고를 하고 문제를 풀고 맞추고, 또는 이제 우리가 나오는 그 자주 나오는 보기의 유형들도 이거 보면은 맞았다, 이거 틀렸다, 이건 또 감각적으로 이거는 아, 이거 이래서 맞은 거야, 이건 이거 틀려서 틀린 거야, 이렇게 하셔야 나중에 오래 기억에 남지. 이 문구는 맞은 문구, 이건 틀린 문구로 이렇게 공부를 해버리면 너 그만큼 쏟아야 할 분량이 너무 많았죠. 외워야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시험 끝에 가면 항상 헷갈린단 말이에요. 긴장을 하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암기를 이때 하더라도 긴장을 하고 한번 문제가 어렵게 나와버리면 멘탈이 흔들리기 때문에 내가 외웠던 것도 이거 아 이거 맞은 문구에 틀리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항상 애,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건 맞은 문구 왜? 이건 틀린 문구 왜? 항상 이걸 가지고 같이 이렇게 암기를 하셔야 오래 남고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 상현이 알았지? 어. 자, 기관술 주의사항, 세세한 기계들한테는 애착 가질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거. 자, 일, 이, 삼 급 문제 가지고 시간 낭비하지 말라는 거, 안 나온다는 거. 네, 출제자들이 나오기가 어렵다는 거. 자, 이론서 문제집, 기초요약, 이거를 가지고 사 개월 동안 같이 간다는 거. 자, 젊은 사자는 썩은 고기를 먹지 않는다. 이 하이에나들이 항상 썩은 고기를 먹, 찾아다니죠. 예, 사자들은 좋은 고기를 먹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문제를 가지고 이 좋은 문제를 여러 번 반복하면서 틀리지 않는 습관으로 가면 충분하다는 거.
특히 우리가 이제 특히 이 여기 앉아 계신 이론반 중에 제시를, 제시가 아니죠. 그러니까 저번에 시험이 없었, 없었으니까 공부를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강조 드리는 거예요. 처음처럼, 알았지? 어, 처음 본 것처럼 항상 어, 하나 이론서 하나를 다시 보고 상사점 처음 본 것처럼 <laughs> 상사점 뭐였지? 처음처럼 이 재미로 공부를 하시고, 예, 다시 맞추더라도 오케이, 복습 완료, 복습 완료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 아이, 선생님 그거 알잖아, 다 알아. 이러면 안 돼요, 절대. 예, 시험장에서 우리 목표하는 거는 구십오 점이기 때문에 구십오 점을 백 점 맞는 사람들의 기본 마인드는 이렇게 처음처럼 보는 마인드, 절대 하나라도 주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커리는 이렇게 할 거예요. 열기관 육, 보조기간 사 이렇게 해서 기초까지 네 회 한번 할 때 세 시간, 저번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